자, 그러면 두 번째 주제로 가겠습니다. 참 이번에 너무 이렇게 걱정스러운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 뭐 일당 독재 뭐 이런 것도 말할 필요도 없겠고요. 이제 트럼프가요, 오늘 드디어 이제 입을 뗐습니다. 트럼프가 이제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34,000명이 있는 주독 미군을 이제 9,500명을 감축하겠다. 이거 메르켈한테도 얘기를 하지 않고 이제 일방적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트럼프가 드디어 미국 시간으로는 어제 오늘이죠. 25,000명으로 감축을 하겠다. 그러니까 즉 그동안에 나왔던 얘기 그대로 9,500명을 감축을 해서 25,000명 선으로 만들겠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것은 트럼프가 얘기하는 것 중에 우리가 귀 기울여 들어야 될 건 지금부터입니다. 이건 단순히 주한 독일, 아니 그러니까 주한이 아니라 주독 미군 감축안이 아니다. 독일이 아니라 미군한테 이렇게 방위를 신세를 지면서 번영을 누리고 있는 수많은 다른 나라의 이야기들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이게 뭐겠습니까, 여러분? 주한 미군을 딱 겨냥한 겁니다. 지금 그러지 않아도 이 트럼프의 경우에는요, 이 재선에서 아주 아주 많이 내려가고 있는 거죠. 그 지지율 같은 게. 응? 그래서 바이든한테 이제 질 것 같다. 그리고 트럼프의 그 건강 이상설 이런 거 나오고 있는데, 어저께 이제 제가 아는 분들끼리 한번 그 자리에서 투표를 해봤어요. 근데 의외로 트럼프의 재선에 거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지난번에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아무도 생각을 못할 정도로 압도적으로 이렇게 당선됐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힐러리도 이긴 트럼프인데 바이든 못 이기겠느냐? 바이든이 이제 말하자면은 이 4살이나 트럼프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족의 비극도 있고 뭐 성추문도 있었고 막 이런데 정말 트럼프를 못 견디어 하는 사람들이 참 많죠. 근데 어차피 미국에서 이런다는 겁니다. 지난번에도 트럼프 못 견뎌 하는 사람들은 트럼프 안 찍었다. 결국은 숨어있는 백인표, 그 다음에 PC, 즉 이 정치적인 올바름이라고 해가지고 뭐 오바마가 이 글로벌한 미국은 이제 전 세계와 사이좋게 지내야 되고 통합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오바마는 기독교를 굉장히 경원했죠. 그래서 오바마가 대학에 가서 그 강연을 하는데 그 앞에 이제 예수상이 있는데 이거를 치워달라고 해서 이렇게 가리고서 오바마가 연설을 한 적이 있어요. 이거 여러분 팩트입니다. 그 다음에 오바마가 크리스마스라고 얘기하지 않죠. 그리스도의 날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뭐라고 합니까? 홀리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홀리데이라고.
자, 이거는 뭐냐면은 기독교에 대해서 말하자면은 이 독점적인 그리고 아주 exclusive한 이런 나라가 더 이상 미국이 아니다. 이제 미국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다양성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이 트럼프하고 이제 바이든의 이 대결이라는 거는 이 미국이라는 나라의 Great America again, 미국 중심주의와 말하자면 다양성, 통합을 하고 가는 일종의 글로벌, 즉 이 민주당의 이 통합하고의 대결인 거죠. 근데 이거는 만만치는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문재인 정부는 트럼프가 이 당선되지 않을 거라고 보고서 자꾸 문재인이가 모질이처럼 우리는 독자적으로 남북 교류를 하겠다 뭐 이런 소리 하고 앉아 있고, 한완상이하고 그 다음에 또 누굽니까? <clears throat> 문성근이하고 해갖고 10,000명을 또 북한에 관광단을 3박 4일로 보낸다고 하지 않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냥 그 10,000명 가서 안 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보내겠죠. 그리고 아마 김정은이가 받지를 않을 겁니다. 지금 내가 정말 열받아 죽겠는데 지금 관광단 그거 100만 원짜리 10,000명 가지고 그거 가지고 나한테 만족하라는 거야? 그거 갖고 내가 입에 풀칠하라는 거야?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주한미군에 대해서 철수하라고 결국은 철수안을 내놓는 이 문재인 정권으로서는 지금 아마 입이 찢어지고 있을 겁니다. 정말요. 문재인 정권의 마지막 목표가 뭐겠습니까? 주한미군 철수시키는 거예요. 이 땅에서 평화로운 한반도, 미군 없는 한반도가 결국은 평화 한반도예요. 그 윤미향에서부터 문재인이가 끄떡하면 내세우는 게 평화입니다. 평화. 평화. 이건 자기네들의 좌쪽의 평화인 거예요. 좌파 공산화 되는 게 그들에게 평화인 거예요. 이거는 김대중 전 대통령도 마찬가지였어요. 우리의 연합 통일론하고 연방제 통일론을 이렇게 섞어가지고 무조건 통일을 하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여러분 말이 됩니까? 바로 저들에게 있어서의 평화는 저 공산화된 평화다. 저는 이렇게 단언합니다. 그리고 평화라는 건 여러분 전쟁을 준비하는 자만이 평화를 지킬 수 있어요. 이거는 군인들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그동안 6.25를 통해서도 얼마나 많이 경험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네, 참 여러분들께서 이 독일은 방위비 때문에 9,500명 감축됐다. 네, 자, 이찬보물님, 고육주 여사님, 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잘 지내시죠? 네, 아유, 이렇게 다정한, 네. 자, 블루베리 머피님께서 또 슈퍼챗으로 후원해 주셨습니다. 아, 닉이 너무 예쁜 분인데 슈퍼챗도 자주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고호증님께서도 이찬보물님 러브레터에 자주 생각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
이 트럼프가 이거를 이제 일단은 방위비 협상의 레버리지로 지렛대로 사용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정권은 이 방위비 협상에서 아마 일시적으로는 주한미군에 대해서 방위비를 엄청 올리는 걸 받아들일 겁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노리는 게 뭐겠어요? 문재인이가 노리는 게. 미군이 저렇게 미군의 말하자면 중국 전략이라든가 대동북아 전략인데 그거를 우리한테 이렇게 다 뺏어가고 이럴 수 있냐고 막 여론이 나오.
그 OBS가 재접속 좀 하느라 이게 끊겨가지고 인터넷 끊겨서 재접속.
예. 제 접속됐어요?
네, 지금 됐어.
아, 네네. 아유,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 OBS가 끊겨가지고 이렇게 됐네요. 자, 우리 오랜만에 마민성님께서 글 올려주셨습니다. 평화주의자, 인권주의자들은 북으로 가든지 우한으로 가든지. 네, 그렇습니다. 김경남님께서 독일의 경우 폴란드에 미군 배치하고 있어서 실제로는 유럽 주둔 미군 안 줄어드는데 그렇습니다. 근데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방위비 협상을 통해가지고 일종의 여론조사를 하는 겁니다. 이번에도 여러분 여론전을 한번 보세요. 북한의 이제 삐라 이 문제에 대해서 처음에 아니 대북 전단을 왜 우리 군이나 경찰이 이거를 뭐 막아야 되느냐. 근데 이 문재인 정권에서 좌파 언론을 통해 가지고 뭐 KBS, MBC 이런 데를 통해 갖고 그 접경지대에서 이걸 뿌리게 되면은 북한이 뭐 총을 쏘기 때문에 접경지대 주민들이 굉장히 그 힘들다. 그 다음에 탈북자 가운데에서도 몇 명을 포섭을 해갖고 그 탈북자 가운데 홍머식이라는 사람이 아, 이거는 뿌리면 안 된다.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실제로 북한에서 온 탈북자들을 제가 많이 만나보면은 그분들이 제일 반갑고 요긴했던 게 이 대북 전단에 2달러, 1달러 들어있고, 그 다음에 USB 이런 거 들어있는 거, 이게 최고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여론전을 하니까 대북 전단 이거 제재하는 게 좋겠다. 이게 60%의 여론조사가 나왔어요. 물론 문재인 정권에서 여론조사 우리가 뭐 믿을 게 아니지만은 이거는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이런 식으로 여론전을 해가지고 주한미군을 철수하게 되면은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지금 이미요, 대한민국에서 이런 상황을 보면은 홍콩하고 똑같은 일이 벌어질 거다. 여러분이 그냥 홍콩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홍콩을요. 지금 홍콩에서요, 수많은 금융기관들이 다 떠나고 있어요. 홍콩은 금융의 중심지, 그 다음에 뭐 와인을 비롯해갖고 많은 물자의 면세지로서 정말 그 조그만 항구에서 아주 아름답게 외화를 벌어들이고 자원을 불리고 있는데 다 홍콩을 떠나서 싱가포르로 가요. 그러면 이럴 때 한국으로는 왜 안 오냐고? 한국에 절대 안 오죠. 한국은요, 여러분 이미 규제가 아주 규제국가, 규제가 그냥 만발하는 나라. 그리고 또 하나, 이 한국이란 나라는 거의 좌파 경제화 됐는데 여기에 와갖고 언제 무슨 횡액을 당하려고. 자본은 여러분 자유를 향해서 훨훨 날아갑니다. 모든 돈은 규제가 없는 곳을 향해서 내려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점점 외국 말하자면은 이 금융권이라든가 외국 회사 자본들이 고개를 돌리는 회사가 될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렇게 주한미군까지도 어느 정말 문재인 정권 아래서, 아마 문재인은 자기 정권 아래서 주한미군 철수하고 싶어 할 겁니다. 그러면서 한반도에 드디어 평화가 왔다. 내가 통일의 초석을 달았다. 이렇게 아마 난리를 칠 겁니다. 그렇게 되면 홍콩하고 똑같은 일이 있는 거죠. 주식시장 완전히 폭망하고 끝납니다. 외국에서 자본 다 빼가요. 그 다음에 외국계 회사들 다 철수합니다. 이미 강제징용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 강제징용에 대한 배상이라고 해갖고 일본계 회사를 지금 이제 그 강제로 접수를 하게 될 거를 대비해갖고 일본계 회사가 미리 도망가고 있지 않습니까? 미리 철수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일본 떠나 미국 떠나 어느 나라가 대한민국에 남아 있겠습니까? 중국이 들어와서 또 김정은하고 김여정이 들어와서 여기서 주식 투자도 하고 강남의 아파트, 뭐 제주도 막 통째로 사버리고 뭐 그럴 가능성이 있겠죠. 이제는 중국의 나라가 돼버리는 겁니다. 중국의 속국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한미군 철수라는 거는 정말 무시무시한 거다. 여러분, 이렇게. 자, 정병님께서 다 떠나고 베트남으로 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그 아주 유수한 말하자면은 그 재벌 기업들 또 회사들이 베트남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왜 베트남으로 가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유는 딱 하나예요. 미국이 지금 베트남에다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즉, 베트남하고 미국하고의 이 자본의 그 결속, 이건 어마어마한 거예요. 미국은 전략적으로 중국에 대한 대중 전략 기지로서 베트남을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말하자면은 베트남에다가 투자를 많이 하고 미국 사람들이 베트남하고의 관광 많이 하고 막 이렇게 되니까 딱 말하자면은 베트남이다 이렇게 생각해갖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더 베트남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